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라이프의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이월 국산차 자동차 판매량에 대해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예요. 네, 그럼 한번 보시죠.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 일월 자동차 판매 순위 한번 보실게요. 일 등은 그랜저입니다. 그랜저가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번 달 만 대를 돌파하고 저번 달에도 만 대를 돌파했어요. 어, 전년 동월 대비 한 천 대 정도가 높은 수치인데요. 이번 달 저번 달이 굉장합니다. 이번 달에 개소세가 상승되면서 판매량이 많이 떨어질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이 떨어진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이 등은 포터입니다. 포터가 전기차가 나오면서 어, 이번 달에 판매량이 약 구천 대 정도고 저번 달 구천삼백 대예요. 그리고 삼 등은 싼타페. 어, 이번 달에는 많이 줄었네요. 이게 소음이 많다, 진동이 많다 이런 뉴스들이 나오니까 싼타페가 조금 많이 떨어졌어요, 저번 달보다. 그리고 팰리세이드가 어, 공장을 넓혀가면서 싼타페가 판매량이 어, 조금 줄어든 것 같아요. 대신 팰리세이드가 오천구백 대로 전월 대비 어, 굉장히 많이 뛰었네요. 이백구 점 사 퍼센트가 뛰었습니다. 카니발은 오천육백 대, 어, 굉장히 많네요. 줄지가 않아요, 카니발은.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된다는 소식이 있죠. 그래서 저희 업체에서도 어, 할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요. 장기 렌트나 리스를 하실 분들은 네, 이 위로 문의를 주시면은 네, 저희가 스물두 개의 렌트사, 어, 총 구십구 개 렌트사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저렴한 메이저 스물두 개 렌트사를 다 비교를 해드릴 테니까요. 위로 문의를 주시고요. 육 등 아반떼입니다. 아반떼 오천사백 대. 어, 아반떼는 꾸준하죠. 어, 현대를 먹여 살리는 사회초년생의 퍼스트 카, 어, 아반떼고요. 오천사백 대입니다. 봉고는 항상 포터보다 약간 낮은 수치인데, 어, 사천구백 대고요. 전달 대비 십오 점 일 퍼센트가 상승이 됐네요. 소나타, 소나타가 약간 줄었는데, 어, 소나타도 현대를 이끄는 차종 중에 하나인데, 어, 팔 등으로 소나타가 나왔습니다. 구 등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쌍용에서 렉스턴 스포츠가 없으면 안 되죠. 큰일 납니다. 쌍용이 사천삼백 대로 구 등입니다. 십 등은 스타렉스. 어, 스타렉스도 꾸준히 삼천 대 이상을 계속 판매를 하고 있죠. 어, 사천백칠십구 대로 십 등입니다. 어, 십일 등은 케이 쓰리고요. 어, 전년 대비 굉장히 많은 퍼센테이지가 올라갔는데, 어, 일월 달에는 사천백사십팔 대가 팔렸어요. 어, 십이 등은 모닝, 십삼 등 투싼, 십사 등 소렌토. 소렌토는, 어, 지금 페이스리프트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전달 대비 천오백 대 정도가 떨어졌는데 지금 장기 렌트에서는 할인이 굉장히 많습니다. 소렌토가 어, 약 한 십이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 들어가는 것 같은데, 그러면 면세가까지 십오 퍼센트에서 한 십팔 퍼센트 정도가 할인이 들어갑니다. 소렌토 지금 할인이 굉장하고요. 케이파이브, 어, 케이파이브가 전달 대비 많이 줄었어요. 왜 그러죠?
풀 체인지가 됐는데 케이 파이브가 판매량이 많이 줄었네요. 이제 뭐 땡 라인 뭐 이런 데에서 리뷰를 하는데 어, 조금 안 좋게 리뷰를 해가지고 그런가요? 뭐 마감재가 좀 원가 절감을 해서 들어갔다, 네, 이런 이슈들이 떴는데 어, 그래서인지 많이 떨어졌습니다. 삼천이백팔십칠 대고요. 십오 등입니다. 티볼리. 어, 티볼리도 이제 풀 체인지나 페이스리프트를 할 때가 됐는데요. 삼천 대, 전달 대비 많이 떨어졌어요. 티볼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쌍용을 먹여 살리는 차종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티볼리가 나와서 쌍용이 팍 컸습니다. 근데 주가는 계속 떨어지고 있고요. 티볼리가 우선 삼천칠십일 대, 어, 전달 대비 많이 줄었네요. 기아자동차 케이 세븐 삼천 대죠. 케이 세븐 프리미어 굉장히 잘 나왔는데 어, 저도 케이 세븐을 타고 있거든요. 굉장히 만족스러운 차인데 어, 판매량이 많이 줄었네요. 전달 대비. 어, 이게 개소세 효과인가요? 이제 다른 차들은 조금 많이 올랐는데 지금 감소가 된 차들이 많아요. 여기서는 굉장히 많네요. 십이 등부터 이십 등까지 감소세입니다. 큐엠식스도 어, 할인이 굉장히 많은데 이천팔백 대로 많이 줄었어요. 개소세 여파인가요? 이천팔백사십오 대고요. 지금 큐엠식스 같은 차량도 거의 십팔 퍼센트 이상이 할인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장기 렌트는 대량으로 정말 많이 사는 차가 큐엠식스거든요. 그래서 저렴할 수밖에 없어요. 일시불이나 할부보다. 그래서 저는 강추예요. 사실 큐엠식스가. 저희 어머님도 큐엠식스를 타고 있고 정말 강추인 차량인데 장기 렌트에선 정말 많이 나가거든요. 어, 근데 할부에서 조금 줄었나? 왜 이렇게 전달 대비 이천 대나 줄었어요. 사십일 퍼센트나 줄었는데 잘 모르겠네요, 이거는. 아무튼 할인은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네, 다음 스포티지 이천칠백오십오 대. 네, 거의 평균적으로 한 이천오백 대에서 삼천오백 대 사이가 꾸준히 나가고 있고요. 제네시스의 지팔공이 이천사백칠십구 대. 어, 페이스리프트가 된다는 소식이 있는데 그래도 굉장히 많이 팔리는 수치예요. 왜냐면 프리미엄 브랜드에서 이 정도가 팔리는 거면 거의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에 버금가는 수치거든요. 어, 굉장히 많네요. 네, 이십일 등부터 삼십 등까지 코나 스파크 레이 지칠십. 어, 제가 이 차 전에 케이 세븐 전에 지칠공을 탔었죠. 천사백팔 대. 어, 차는 굉장히 좁은데 어, 이 차는 정말 큰 강성을 가지고 있다. 차체의 강성이, 바디 셰시 강성이 너무 좋다 할 정도로 정말 재밌고 날렵한 차거든요. 코너링 부분에서도 oversteer가 많이 나긴 하는데 음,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차고요. 이십사 등이네요. 스파크가 근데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스파크랑 코나랑, 코나는 뭐 셀토스나 이런 차량들이 나오면서 코나가 많이 줄기는 했는데 제가 이월 판매량에 셀토스가 얼마나 될지 굉장히 궁금해요. 코나는 이천삼백 대고요. 어, 스파크가 굉장히 많이 줄었네요. 지엠 대우에서 이 차 없으면 안 돼요, 여러분. 근데 이제 소형 에스유브이들이 많이 나오면서 스파크는 많이 낮아졌고요. 저렴한 차종들이 굉장히 나, 많이 나왔죠. 트레일블레이저라든지 뭐 셀토스라든지 베뉴라든지, 네, 이런 차종들이 많이 나와서. 네, 이십삼 등은 레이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대고요. 네, 이십육 등은 기아 니로, 이십칠 등은 에스엠식스. 어, 지금 현대기아 차종을 제외하고는 다 많이 줄었어요, 여러분.
네, 이천구백 대 전달인데 이번 달은 천백육십이 대고요. 어, 슬프네요. 어, 말리부도 이천이십 년형이 또 나왔는데 삼십팔 점 육 퍼센트나 줄었어요. 어, 굉장히 마음이 아프겠어요. 이게 네, 르쌍쉐라고 하죠. 르노, 쌍용, 쉐보레 굉장히 많이 줄어가지고 삼십팔 점 육 퍼센트가 줄었네요. 케이나인, 케이나인은 거의 비슷하고요. 스토닉도 제가 이제 리뷰를 올려드리는데 스토닉 리뷰를 어, 그것도 꼭 참조해 주시는데 그렇게 좋은 차는 아닌 것 같아요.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 그래서 제가 소형 에스유브이들을 이제 비교해서 올리는 영상이 있으니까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시청 꼭 부탁드릴게요. 네, 그리고 트랙스. 트랙스는 전달부터 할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이십팔 퍼센트 할인이에요. 이십팔 퍼센트. 어, 근데 약 천 대 정도가 줄었어요. 이것도 소형 에스유브이들이 많이 나오면서 굉장히 많이 줄었는데 저는 트랙스 정말 추천하거든요. 트레일블레이저가 나왔는데 할인이 없습니다. 근데 트랙스는 대량으로 또 구입을 해서 장기 렌트로 이십팔 퍼센트가 할인이에요. 이거는 정말 강추고요. 그 다음에 삼십이 등 지포 렉스턴. 어, 이것도 사중구조 프레임으로 포스코 강판을 사용하면서 소음도 싼타페보다 훨씬 없거든요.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차인데 frame body 차량이 모하비랑 지포 렉스턴밖에 없어요, 대한민국에서. 어, 이런 정통 에스유브이들을 사실 좋아해요. 오프로드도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지포 렉스턴. 근데 판매량이 천 대, 삼십이 등을 차지했습니다. 엑센트는 거의 단종될 위기에 놓여, 놓였죠. 지금 전달 대비 십이 점 구 퍼센트가 떨어지면서 사백육 대, 삼십삼 등이고요. 그 다음에 모하비는 삼백구십일 대. 어, 모하비가 신형 모하비가 나왔는데 굉장히 실적이 저조해요. 저는 이 점도 많이 안타깝다고 생각이 드는데 지포 렉스턴을 그냥 무조건 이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사실 정통 에스유브이거든요. 모하비도 삼천 씨씨 육 기통의 엔진이 들어가는데 굉장히 지포 렉스턴보다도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어, 그런 실적이고요. 다마스 삼백삼십삼 대 이 삼십오 등, 그리고 스팅어 삼십육 등 삼백이십사 대. 소울은, 소울도 단종된 위기에 놓였습니다. 근데 천이백이십구 점 이 퍼센트 상승. 어, 전달에 이십사 대밖에 안 팔렸는데 삼백십구 대예요. <laughs> 네, 왜 이렇게 많이 팔렸죠? 어, 아무튼 소울 삼십칠 등, 에스엠쓰리랑 에스엠파이브 거의 정통의 삼성 자동차인데, 예, 르노에서 만든 차량이 아니고요. 삼성 자동차 자체 개발로만 만든 어, 에스엠쓰리, 에스엠파이브 디자인이 조금 안 좋죠. 근데 할인은 많이 들어가는데 무튼 굉장히 저조해요. 코란도 C도 마찬가지고요. 다음 사십일 등부터 오십 등까지는 그냥 설명해드릴게요. 에스엠세븐, 라보, 큐엠쓰리, 벨로스터, 아이쓰리, 이쿼녹스, 아이오닉, 코란도 투리스모. 코란도 투리스모가 아직까지 있나요? 어, 백삼십사 대. 르노 클리오, 르노 마스터. 네, 이 순으로 오십 등까지 살펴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되거든요. 항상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제공해주는 원더굿라이프의 행복전도사 강창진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장기 렌트 문의는 원더굿라이프.